태양광, 지붕 위에 그냥 올려놓으면 정말 괜찮을까요? 강한 바람이나 눈이 많이 오는 날에도 안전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정용 태양광 지붕형 설치 방식 중에서도 지붕을 관통해 기둥을 아래까지 내려 고정하는 안정적인 시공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주택은 슬라브 옥상 위에 리브 징크 지붕이 얹힌 구조로 내부 골조가 일정하게 구성되어 있어 태양광 구조물을 지지하기에 매우 적합한 상태였습니다. 시공 전 지붕 전체의 상태를 점검하고 지붕골 간격과 두께, 내부 구조를 세밀하게 확인한 후 전체 하중이 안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위치를 선정합니다. 이 시공법은 지붕 위 하중을 크게 줄여주고 강풍이나 적설 환경에서도 구조물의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구조물 위에는 남향을 기준으로 고효율 양면형 태양광 모듈을 최적의 각도로 배치했습니다. 국산 금비전자 인버터를 실내에 설치해 실시간 발전량과 운영 상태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주시 단독주택 태양광 설치는 구조적 안정성을 강화한 설계와 시공으로 내구성을 한층 높인 사례입니다. 안정적인 발전을 통해 전기요금 절감 효과도 꾸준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